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덥고 좀 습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습한 장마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잘 이겨낼 수 있을지 가정의학과 박효진 교수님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는 이제 교수님 진료실로 찾아뵈었는데 하, 저희 이제 장마철이 시작됐잖아요.
네네.
이 장마철에 좀 주의해야 할 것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쵸. 네. 일단은 장마하면 이제 많이 습하니까 에어컨도 많이 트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뭐 냉방병 생각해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여름철 같은 경우에 고온 다습하니까 음식이 쉽게 상할 수 있어서 식중독 생각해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또 밤에 열대야나 이런 것 때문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수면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습하다 보니까 밤새 에어컨 틀고 주무시는 분들 많을 텐데 냉방병으로 좀 오시는 분들 많으시죠?
음. 네. 일단은 이제 냉방병인 것 같아 해서 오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이제 냉방병이라는 게 이제 의학 교과서에 딱 정의가 돼 있는 질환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흔히 일반적으로 우리가 실내랑 실외가 온도차가 뭐 오에서 한 팔 도 이상 이렇게 많이 나게 되면 이제 우리 몸은 사실은 어떠한 온도에 적응하는 데 좀 시간이 부-, 필요한데, 이게 막 이렇게 짧게 짧게 온도가 많이 변하면 우리 몸이 이제 감기 기운도 이제 스스로 오고 몸살처럼 이제 온몸에 근육통 생기고 메스껍고 현기증 같은 게 생기고, 일종의 이제 감기 증상과 비슷한 것들을 실내외 온도 차이 때문에 느끼는 것을 이제 냉방병이라고 일반적으로 부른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특히나 이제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습하니까 온도가 밖에가 낮더라도 이제 습해서 오히려 에어컨도 세게 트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습도가 너무 건조해지고 그런 공기들 때문에 이제 또 냉방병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해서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냉방병 안 걸리려면 일단 에어컨을 좀 잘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밤에 잘 때 에어컨 좀 요령 있게 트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그쵸. 일단은 뭐 에어컨 바람도 바람이지만 선풍기 바람이나 에어컨 바람 전부 다 직접적으로 피부에 딱 오게끔 바람이 바로 쏘아지게끔 이제 바람 방향을 그렇게 트시는 거는 좀 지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침실 에어컨보다는 거실 에어컨이 낫고.
네. 아무래도 그게 낫죠.
아, 네.
네, 네.
그러면 적정 온도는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을까요?
이제 낮에 활동하실 때는 이제 방문도 이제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시고 또 환기도 자주 하실 수 있으니까, 어, 밤보다는 조금 더 낮은 온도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요. 한 이십삼 도에서 오 도 정도 그렇게 이십, 그 정도가 좋을 것 같고, 밤에는 아무래도 이제 환기를 좀 자주 하기는 좀 힘들다 보니까, 그리고 너무 온도가 낮는 경우, 낮은 경우에는 밤에 굉장히 좀 건조해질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목감기 많이 걸리시거든요. 그래서 밤에는 한 이십오 도에서 조금 높으면 이십팔 도 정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계속 틀어놓는 건 괜찮다.
어, 그쵸. 계속 틀어놓는 거는 괜찮은데 중간에 한 번씩 환기를 좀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또 공기가 나빠서 냉방병에 걸릴 수도 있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 저희 습하다 보니까 덥고 습하면 음식 잘 상하잖아요. 식중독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점들 주의해야 될까요?
일단 식중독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기본 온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내가 음식을 먹고 남긴 거를 이제 상온에 두면 한두 시간 이내에도 쉽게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남은 음식이 없도록 하신 음식을 다 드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음식이 좀 남는다 그러면 깨끗한 그릇에 소분해서 냉장고 보관하시고 되도록이면 바로 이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드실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야채라든지 뭐 과일 같은 거 씻으실 때도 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좀 씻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게 손 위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 같은 거 하실 때 전후로 꼭 손 깨끗이 씻으시고, 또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특히 이제 온도가 높으니까 특히 해산물들이 좀 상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음.
그래서 해산물 드실 때 특히 날 것으로 드실 때는 꼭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 것을 특히 조심해야 된다.
네, 네, 꼭 익혀서 드시도록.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아, 이거 식중독 같은데 라고 느껴질 때 집에서 혹은 혹 스스로 할 수 있는 진단이나 대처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내가 어떤 음식, 식사 때문에 배가 아프다, 뭐 장염이다, 식중독이다 하면 보통은 수시간 이내로 바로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몇 시간 이후에 갑자기 배가 슬슬 아프고 화장실도 자꾸 가고 싶고 변의를 느끼고, 그다음에 심하면 열이 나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온몸에 근육통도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설사. 네, 많이 심하게 되면 이제 식중독이나 장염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럴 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단은 가장 좋은 건 이게 식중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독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한마디로 어, 세균이 내뿜는 독소 때문에 이제 장이 아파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을 좀 쉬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배가 많이 아프다, 음식 때문에 식중독인 것 같다라고 하시면 최대한 어, 좀 장을 쉬게 금식을 해주시고, 근데 중요한 거는 설사를 하게 되면 몸에 이제 중요한 수분이나 전해질들이 같이 빠져나가게 돼요.
네.
그럼 이제 더 기운이 없고 몸은 이제 더 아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물, 수분 섭취는 충분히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딱 엄청 아픈 게 아니면 병원에 가진 않아도.
아, 근데 이제 특히 요즘 같은 때는 날이 아무래도 덥기 때문에 조금 배가 평소랑 아픈 게 좀 다른데 그냥 단순히 화장실 가기 전에 배 아픈 거보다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진찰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다 보면 이렇게 열대야에 참 못 주무시는 분들 많은데 좀 수면 건강에 신경 써야 될 것들 어떤 것이 있을지.
그렇죠. 네네. 일단은 수면하시기 전에 좀 땀이라든지 그런 게 노폐물이 조금 깨끗이 씻어질 수 있도록 뜨거운 물로, 조금 미지근한 물로, 더우니까 샤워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대, 이제 더우니까 문을 꼭 닫고 이제 에어컨을 계속 틀고 주무시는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제 문을 살짝 열고 선풍기를 좀 피부에 직접적으로 바람이 안 오게끔 그렇게 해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장마 시작돼가지고 아무래도 덥고 습하고 좀 잠도 못 주무시고 이러신 분들 많으실 텐데 건강 유의하시면서 긴 장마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